응? 응, 나도 보이지. 계속 보고 있어. 응? 근데 금속을 놓고 하는 식으로는 별로 잘 안 한다 그랬잖아, 내가. 항상 이게 저, 이 연장일도 이렇게, 예, 긁는 소리가 나야지, 찰지게 딱. 여기서 이렇게 뜨면은 손이 안 좋지. 하루 종일 일이라 되니까 딱 자기가 떠야 될 만큼 딱 질러서 딱 벽을 긁고 끌어당기는 식이야. 이건 어떻게 해? 꼽고 이렇게 하고 다른 방법이 많이 있어요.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내, 내, 내 일이, 어?
채워야죠.
보이나 제대로? 내가 말한 게 정답이 아니야. 나머지 정답은 자기가 일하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자기 재간껏 알아서 하는 거지. 모든 기공이 뭐 누구는 어떻게 한대 뭐 왜 그러냐 저러냐 그건 아니야. 현장의 상황에 따라 자기가 알아서 만들어서 하는 것이 기공이지. 나는 그 나는 내 나름대로 시공법을 가르쳐 주는 거지. 저 동생도 일하다가 내가 정답이 아니라 그랬지. 그러면 자기가 하다가 자기 편한 위주로 또 바꿀 수도 있는 거야. 내 고집대로 무조건 해라는 소리가 아니야. 내 고집은 참고야. 참고용으로 한 다음에 자기가 하는 방식으로도 해보고 내가 하는 방식으로도 해보고 어떤 사람이 편하게 일하고 괜찮은가 그걸 자기가 느낄 거야. 그러면은 아, 이 사람 것이 편하네 라면 그 사람 거 하고 좋은 것만 가져가면 돼. 나쁜 거는 가져가려면 알아서 하는 거고 나, 나, 나쁜 걸 가져가든 말든 그건 알아서 하는 거고 좋은 걸 찾아서 항상 해야지 발전이 되겠지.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나 나름대로 방식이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겁, 겁먹지 않고 항상 이제 갈갈이 같은 거 쓰지 않잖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래야지만이 야, 밥이 차겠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쁘게 이렇게 따듬지 않아. 어? 그럴 시간도 없고 이런 식으로 직각으로 한 게 아니라 비, 비스듬하게 때렸지.
음, 음, 네.
비스듬하게 때린 다음에 이거를 이, 삼 밀리미터 내려서 정확하게 팔 밀리미터면 맞는데 이거는 십 밀리미터야. 이 밀리미터 오차 생기지. 그럼 밑에 떡밥을 살짝 걷어 올리면서 이렇게 하면 이게 기어 나오지. 저번에도 다 설명했는데 또 하는 거야. 이렇게 해갖고 밀어 이으면은 금속과 타일 만나는 부분이 밥도 차면서 매지가 탈락을 안 해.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래도 약해. 그래도 금속이 약해. 왜? 안에가 비어 있잖아, 이게. 예? 금속이 안에가 비어 있어요.
음,
예? 지금 어저께 정확하게 안 꼽아 놓으니까, 응? 걸리는 거잖아, 지금. 응? 세게 치면 이게 찌그러지지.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래도 미흡하단 말이야. 금속이 약하니까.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는 L자도 있어요, L자. 이거 안에가 비어있는 것이 자꾸 찌그러지니까 코너 라인은 나는 이제 L자를 많이 쓰는데 그냥 한 삼 밀리미터짜리. 예?
음.
이거는 좀 약해. 근데 안 넣을 수도 없는데 L자가 좋은데 이걸 많이 갖다 주니까 이제 이렇게 했는데 찌그러질 거를 계산하면은 L자가 좋지. 그건 알아서들 하고 자기 재강단 사는 거니까 정답은 없어 항상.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재단을 들어가야지 금속도 어? 안 자르고 맞는 거지. 먼저 시공하고 금속을 여기에다 재서 자르면 되는데 이해 갔나? 해가지고 이 카팅한 거를 카팅을 해갖고 밥을 윗라인을 매겨 가지고 붙이는 거야. 여기가 밑에는 대체적으로 밥이 많은데 내가 이제 밥이 비어 있으니까, 에? 이 라인이 윗라인이, 에? 이렇게 꽉 차야 되잖아. 타일에다 매겨도 되고 이렇게 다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밥이 꽉 차게끔 잘라서 하면 된다.